세 번째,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? 매력 치명상. 매력? 김레이 매력이 나에게 치명상을 입혔다. 두둥. 이에 이 상장을 수여함. 리즈야? 리즈가 나한테 반했네 이제. 어떡해. 리즈가 아무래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리즈가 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이제. 그쵸 다이브? 내가 리즈한테 이런 피해를 줬다니 너무 미안하다 리즈야. 넌 매력 치명이라고? 내가 그 정도인가? <laughs> 내가 이제 리즈의 마음을 뺏어갔어요. 리즈야 나도 너 좋아해. <laughs> 다음 부끄러우니까 <laughs> 고마워요.
연구대상. 이서의 행동과 생각이 연구 대상이기 때문에 이 상장을 수여함. 아이브 친언니 리즈. 이서야 생일 축하해.
저 <laughs> 연구대상 받았어요. 연구대상. <laughs> 귀엽다 언니. 고마워요 언니.
아이브 귀엽다. 그죠? 자, 뭐야 이거?
원형세상. 원영이가 있는 곳, 가는 곳 어디든 원영이가 바라는 세상이길 바라는 마음이기도 하고 이미 지구는 원형 세상이 되었기 때문이다.
야. 이 지구는
현재 썸녀가.
<laughs> 진짜 웃기지 않아요?
축하행.
우와, 고마워 리즈야. 이거 보고 있어? 아, 우리 썸녀 언제쯤이려나? 나 오늘 생일이니까 저녁 스테이크 먹고 싶어. 이따가 연락하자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 현재 썸녀 리즈 양이 보내주셨습니다.
뭐가 이렇게 많어?
익산 신곡사 7층 석탑 출토 금동 불감 및 금동 아미타 여래 7존좌상.
아, 짜증나.
한 번도 틀리지 않고 이 상을 읽었는가? 보물 제1890호 지정된 익산 신곡사 7층 석탑 출토 금동 불감 및 금동 아미타 여래 7존좌상처럼 소중한 우리 언니도 보물로 지정되길 바라며 이 상을 골랐다. 히히. 베이지진양. 언니 생일 축하해요.
아, 행복해. 아, 짜증나는데 행복해. 아, 진짜 고맙다. 익산 신곡사 7층 석탑 출토 금동불감 및 금동 아미타 여래 7존좌상을 준 베이지 이진양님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귀여워. 왜 이렇게 다 귀엽냐.
이제 다음 리즈인데, 리즈가 그 유진이 생일 때 저는 엄청난 걸 쓴 걸 봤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리즈 이번에 내 생일 때는 뭘 적을라나? 전 좀 기대하고 있거든요. 과연 그 기대를 충족시켜줄지 모르겠지만 읽어보겠습니다.
1, 2, 3, 스컬! 언니가 눈앞에 아른거려 마치 like 잔상. 오! 알면 알수록 귀여운 언니의 모습에 반하면 눈앞이 아른거려. 우리 언니는 제가 드리는 상 마지막 손님에 당첨되었습니다. 특별히 하나 더 드릴게요. 1, 2, 3, 스컬! 언니를 보면 내 마음의 온도는 비정상. 유후! 마음의 온도뿐만 아니라 그냥 비정상인 사랑스러운 동생이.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하고 가을이 온 걸 축하해.
아, 진짜 너무 웃겨서 눈물 날 것 같아. 아, 뭐야. 와, 진짜 대박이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진짜 이거 광대 좀 내려. <laughs> 광대 아파요. 어, 진짜 웃겨. 와, 나 진짜 이럴 줄 몰랐어. 언니가 무슨 생각도 안 나고, 언니가 눈앞에 아른거려. <laughs> 마체라이 잔상. 아, 그래, 나
1, 2, 3, 스컬! 언니가 눈앞에 아른거려 마치 like 잔상.
심지어 잔상 이렇게. 아, 진짜 웃기다. 와. 와, 다이브. 아, 다이브도 진짜 웃기죠. 와, 나 진짜 웃겼어. 와, 나 진짜 liz 덕분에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와, 더워. 아, 진짜 고마워. 나 진짜 너 덕분에 하루하루가 진짜 너무 진짜 즐겁고. 아, 고맙다. 그냥 비정상인 사랑스러운 동생 리즈야, 사랑해. 아, 너무 행복하네. 아.